보통 이제 안과는 저희가 요즘에 이제 수술을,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이제 의술이 많이 발전됐다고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그 전신 마취를 안 하고 안약으로 이렇게 한 방울 점안하는 점안 마취를 가지고 백내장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뭐 다른 그 외과적인 수술에 비해서 그 마취에 대한 공포나 부담이 덜하긴 합니다. 그래서 뭐 보통 그냥 그 큰 수술 받는다고 외과적 수술 받을 때 이제 전신 검사를 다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수술 전 조치를 다 취하고 수술 전 검사를 다 하고 이제 이래가지고 피 검사, 엑스레이 다 하고 이제 이렇게 하긴 하는데, 안과는 이제 점안 마취를 하기 때문에 그런 전신 마취나 이런 외과적인 수술이랑 좀 달리 좀 그 간편한 정도로 이렇게 하긴 합니다만은, 특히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 거는 흔히들 성인병으로 알고 있는 당뇨나 고혈압 이런 경우가 주의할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고혈압이 있는 경우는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경우가 있는데, 혈압약이랑 같이 이제 아스피린이나 이런 혈전 억제제 이런 거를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우리가 출혈의 위험은 거의 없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혈압약은 드셔도 되지만은 이제 혈전응고제 같은 경우는 그 처방하신 내과 선생님하고 의논을 하셔서 그래서 며칠간 좀 중단하고 하는 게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꼭 불가피하게 혈전 응고제를 갖다가 그 방해를 못 끊고 하실 분도 계시긴 하지만은 될 수 있으면은 좀 더 안전하게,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넌다 이런 속담처럼 안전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당뇨가 있으신데 당뇨가 심하진 않더라도 이 조절을 잘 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심해서 조절을 잘 함에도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도 있고, 주사나 인슐린 주사나 뭐 약을 드시면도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당뇨가 있으면은 이렇게 우리 몸의 모든 그 합병증에도 많이 올 수 있는 질환이기도 하고, 눈에는 특히 그 당뇨 망막증이라 그래가지고 망막에 있는 혈관이 점점 약해지면서 출혈이 되는 경우, 그리고 이제 백내장이 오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시신경이 좀 이제 망가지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크게 올 수 있는데, 당뇨가 있으면 이제 백내장이 빨리 진행되고 빨리 오니까는 이제 당뇨 환자 중에 백내장 환자들이 많고 그런 분들이 수술을 받기 위해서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그 혈당 체크라든지 당뇨 조절이 잘 되는지를 확인을 하고 수술을 하려고 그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당뇨가 있으면 이제 다른 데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이제 합병증이 오는데 출혈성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자체도 아주 그냥 어쩔 수 없으면 할 수 있겠지만 좀 더 안전하게 조절을 잘 하고 그러게 오시는 게 수술 후에 염증이라든지 모든 그 경과가 이제 투약하는 그 기간이라든지 이런 것도 짧아질 수 있고 합병증도 생길 확률이 적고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좀 조심하면 되겠습니다.